이것은 라임이의 새로운 김밥 레시피, 터진 김밥.
<laughs> 라임튜브.
와, 이거 봐요, 이거. 오!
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
팔월 십팔일은 쌀의 날이래요. 그래서 라임이가 오늘 꼬마 농부가 되어볼 거건데요.
다양한 쌀을 배워서 꼭 쌀박사가 되어볼게요.
화이팅!
음,
음.
둘, 셋, 카이.
쌀
키자니아 식량정보센터에 오신 어, 농부님 환영합니다. 우리 혹시 식량이 뭔지 알아요?
먹을 수 있는 음식이야.
어, 맞아요. 너무 잘했어요. 백미를 한번 살펴볼게요. 백미도 어, 단백질, 무기질, 탄수화물 등 다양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.
라임표 김밥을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 재료, 김. 두 번째 재료, 밥. <laughs> 밥이 부족하면 더 넣어야 해.
무슨 김밥을 만드는 건가요?
김밥을 만드는 거예요. 게맛살, 그리고 단무지. 너무 뚱뚱하게 했나?
뚱뚱이 김밥이군요.
짠!
오, 옆구리 터진 것 같은데요. 이것은 라임이의 새로운 김밥 레시피, 터진 김밥.
<laughs>
왠지 찢어질 것 같아.
짠! 쪼꼬미 김밥!
어, 쪼꼬미 김밥.
<gasps> 다시 해야겠다.
와, 이건 이불 김밥.
밥이 너무 많았나 봐요. 지금 밥이 삐죽삐죽 튀어나오고 있어요.
밥이 밀려나가네. <laughs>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다다 터지냐? <laughs>
안 다치는데?
터진 거는 좀 안 보이게 세 개 넣어야지. 아까 전이랑. <laughs> 김밥 만들기 실패 완성! <laughs> 이게 터진 김밥, 찢어진 김밥, 김밥, 김밥.
재미있었어요?
네.
여기요.
네. 임명장 받았어요. 임명장.
아우, 배고파. 라임이 언제 오는 거야? 배고파.
아빠!
어, 깜짝이야.
<laughs> 아빠, 여기 김밥, 김밥.
오. 어, 김밥? 오. 오, 이거 뭐야?
터진 김밥이야.
어, 터진 김밥이네. 어우, 나 터진 김밥 먹어봐야지. 어, 터졌어요.
음, 맛있다. 음. 음, 어, 뭐야. 쌀박사가 됐네. 와. 쌀밥을 맛있게 먹을 것을 약속합니다. 약속한 거예요?
약속!
약속. 뭐 배웠어?
음, 뭐 배웠더라?
우리가 먹는 쌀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먼저 모짜리에 키운 어린 벼를 모내기로 논에 옮겨 심어요. 가을에 다 자라 익은 벼를 수확해요. 이렇게 수확한 벼를 껍질을 벗기면 쌀이 되는 거랍니다.
와, 우리가 먹는 쌀을 만드는데 정말 힘들고 오랜 시간이 필요하네요. 친구들 영상 재밌었나요? 라임이는 앞으로 밥 먹을 때 농부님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한 톨도 남기지 말고 먹어야겠어요. 친구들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 남기지 않고 다 먹기로 약속해요. 그럼 안녕!